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민성쌤.
영빈쌤.
태기쌤.
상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뒤를 한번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습니다.
아우.
Oh my god.
아, 이걸 보고 소름이 끼치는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우리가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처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바로 여기 보이는 원소 구성기라는 거예요. 우주가 시작하는 그 빅뱅의 원소들이 탄생했습니다.
예.
기본적인 가벼운 거, 수소. 원소 구성기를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수소, 양성자 몇 개입니까?
네. 양성자요? 두 개죠, 두 개.
<laughs>
예? <laughs>
칠판을 빨리 봐보세요, 민성쌤.
자, 지금 여기 지금 문과 이과가 지금 판명되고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요. 네.
양성자는 한 개다, 한 개다. 전자 몇 개입니까?
네.
전자.
잠깐만, 잠깐만.
전자 한 개라고 적혀 있네요.
한 개가 적혀있네요.
자, 요게 바로 수소의 구조예요. 원소의 구조입니다. 와, 뭔 소리지?
아하.
가운데 있는 게 양성자. 돌고 있는 거 전자입니다.
아, 근데 양성자?
예. 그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것은 뭘까요? 세기쌤.
이거는
요거 뭐?
N?
중성자겠죠?
중성자, 맞습니다.
중성자
중성자. 중성자가 더해지면서 동위원소라는 게 생깁니다. 요거 수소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만들라는 게 나트륨이거든요. 11개입니다.
8개, 11개군요.
11개. 모두 다 11개네요.
11개. 11개 맞죠?
네.
아,
11개 맞아요.
예.
여기 써있네, 써있네.
네.
7, 8. 7, 8
다 11개.
예.
써있어. 11개구나.
양성자, 중성자까지 11개. 그래서 요게 바로 나트륨입니다. 소듐, 나트륨 같은 말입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좋네요, 더.
자, 우리는 우리 주기율표라는 게, 주기율표를
어려워요.
어.
선생님 모실게요. 여기 텔레포터 있는데 텔레포트 타서 주기율표로 가겠습니다. 주기율표 많이 외웠거든요, 우리? 수베, 리베, 질산, 플레, 남아, 알규, 인황염 막 이러면서 외웠던.
네.
네, 그죠. 그래서 이 블록들이 다 마인크래프트에 있어요.
플레나마.
그래서 리튬, 베릴륨 뭐 이런 건데, 우리가 근데 주로 보는 것들은 사실 조금 따로 있죠.
네.
붕산, 탄소, 플로르, 그 다음에 N이 뭘까요? N이.
아,
뭐였지?
침묵이 흐르고 있다.
<laughs>
네온, 네온.
네온입니다,
아, 네온,
네온.
네온입니다.
아.
아, 맞아.
자, 또 갑니다.
여기 나트륨.
나트륨,
그래.
나트륨.
마그네슘.
맞습니다.
마그네슘인가요?
자, 민성쌤이 지금 제일
네, 마그네슘이고요.
마그네슘.
조용하거든. 민성쌤 질문 갑니다. 민성쌤. 자, AL, AL.
아, 네. 알루미늄?
맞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자, 민성, 그 다음 요거 SI, SI.
아, 다행입니다.
규소, 규소.
시트륨?
규소입니다. 규소
시트륨?
규소.
맞습니다.
아, 규소 맞아요?
P, P, P 어렵다.
P?
P.
아, P 뭐였지?
인.
인, 네, 인입니다.
인?
S 황이죠, 황.
S가 황, 황.
아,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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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황입니다. 황. CL은 뭐
염소? 염소였나?
염소.
염소, 염소.
아이돌 CL 아니고요. CL 염소,
염소.
네.
아르곤,
아르곤 가스.
아르곤.
그리고 칼륨, 칼륨, 칼슘 이렇게 됩니다.
아르곤? 아. 네, 아.
이쯤 되면 이제 시청자분들이 뒤로 가기 막 누르기 시작합니다. 예.
더 보면 안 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원소를 만든 다음에 이제 만든 원소는 화합물 생성기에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 볼 것은요, 여기 보시면 아세트산 나트륨이라는 게 있어요.
어,
탄소 2개, 수소 3개, 나트륨 하나, 산소 2개. 이것을 화합을 시키면은 아세트산 나트륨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탄소 몇 개죠?
탄소 두 개, 두 개요.
탄소 2개.
탄소 두 개,
2개 넣고요. 그 다음 수소
네.
수소 세 개,
3개 넣고, 그 다음
수소 3개,
수소 세 개,
그다음에 나트륨 하나,
나트륨 하나, 소듐 하거나 하나.
나트륨 하나,
네, 그다음에
산소 2개.
나트륨 하나, 산소 두 개,
산소 두 개.
예, 요렇게 하면 아세트산 나트륨이 나옵니다. 와, 완성.
오, 병으로 만들어지네요.
예, 그렇죠. 요게 이제 화합물이라는 거죠. 요게 화합물. 아, 궁금하시죠? 아세트산 나트륨을 만들 수 있는 게 뭔가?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실험대 보실게요.
세트산 나트륨.
아, 아세트산 나트륨으로 물폭탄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자, 한번
그래요?
오,
만들어 볼게요.
오,
실험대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어?
뭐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해볼게요.
뭐가
아세트산이
어?
생성됐네요?
4개를 하면은 이렇게 결합하기를 누르세요. 그러면은 뭐 나왔어요. 얼음폭탄 나왔습니다.
찌꺼기가 나왔어요.
얼음폭탄 나왔어요. 자, 여기에 물에다가 한번 이거 던져 볼게요, 제가. 자, 얼죠?
어?
아, 어,
어, 얼었다.
얼죠?
저도 좀
물폭탄.
오,
주세요.
떤다.
예.
와, 이런 게 있어.
아, 이게 진짜 근데 물폭탄일까? 실제로 이게 있는 겁니다. 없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아세트산
어,
어,
나트륨 과포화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유튜브 영상에 이게 있는데요. 그 핫팩 있죠, 핫팩.
예.
핫팩 이렇게 똑딱이 탁 하면은 그게 막 얼음처럼 되면서 발열
아,
아, 맞다.
반응을 있잖아요.
예.
과포하다, 그게.
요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라는 거. 놀랍죠? 예. 자, 그 다음은 물질 분해기라는 거예요. 물질 분해기. 아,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의 블록은 비율에 따라 구성 요소로 축소한다. 자, 한번 우리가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물건들을 실제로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어,
잔디 블록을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잔디를 분해하면 탄소, 산소, 산소, 질소, 인 요렇게 구성이 돼 있다.
어,
근데 이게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라 잔디에 있는 흙이 보통 이런 물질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음,
그 다음 나무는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오,
우리가 식물에 보통 구성되는 원소가 바로 이겁니다. CHON.
CHO에 촌.
맞습니다. 요겁니다. 돌은 우리 규소가 들어있다는 사실. 아, 지구과학 공부한 학생들은 알 수도 있어요. 산소, 요런 것들이 들어있다는 거죠.
예. 모래 없나, 모래?
네더렉 같은 거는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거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어떤 물건이다, 이런 의미에서 영혼 모래도 마찬가지.
오,
이 모래의 성분이라 아마 이런 것들, 아, 물질 분해기에 넣은 것 같아요.
어, 어.
그 다음은
관섬?
예,
관성막대. 그거 알죠? 야광봉, 응원 야광봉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콘서트장 가면 이거
어,
음,
야광봉 있는 거.
루미놀 그거 아닌가요? 뭔가 그 사건 현장에서 뿌리는 용액이잖아요.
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그거.
아, 와, 역시.
어,
가운데다가 염료를 넣고요. 이게 색깔을 결정하는 거고, 그 다음 폴리에틸렌으로 옆을 요렇게 넣어주고, 위에다가는 과산화수소, 그리고 밑에다가는 루미놀, 이렇게 넣으면 녹색 광선막대가 만들어집니다.
음.
빨간색 광선막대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설명이 있어요. 링크를 한번 잠깐 가볼게요. 아까 세기쌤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루미놀이라는 것은 발광물질이에요. 이것을 산화제랑 섞으면, 산화제가 여기선 과산화수소거든요. 그걸 섞으면 빛을 발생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laughs>
<laughs>
아, 부시면 안 돼요. 부시면 안 돼.
네.
도원결의 맺는 것 같은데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또,
아, 좋습니다. 그 다음은 sparkler라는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 이게 영어로 돼 있어서 그렇지, 우리 그 불꽃놀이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막 싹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예요, 그거.
아, 네. 파란색
아, 빨간색
염화로
sparkler가
sparkler.
시작하는 거 넣고, 그 다음에 막대기 넣고, 아, 마그네슘 넣고, 막대기.
아,
요거.
아, 여기서,
그거구나, 이거.
불꽃놀이.
색깔이 다 다른가요?
Help me.
저는 파란색이 나왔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염화 칼륨, 염화숨, 염화세륨 이런 것들이 다른 색깔을 냅니다.
아,
어,
다른 색깔을 냅니다. 염화 레늄은 녹색이고, 칼륨은 보라색이네요.
네.
보라색이. 이게 다 달라요.
아, 그렇겠네. 색깔이 다 다르겠구나.
이게, 예, 원소의 그 반응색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건가 보다. 예.
아, 요런, 아, 예쁩니다. 예, 예쁩니다.
이야, 이런 거, 이런 거 또 바닷가 가서 하고 그러면 또 느낌 있죠.
아, 비행도 하고, 예. 아, 요런 겁니다. 예. 아, 좋습니다.
코로나인데 집에서 이러고 있군요, 저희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집에서.
코로나 시대 즐기는 방법이네요.
요게 이제 sparkler의 색깔이, 구리는 파란색, 바륨은 녹색, 칼슘은 주황색, 뭐 구리는 보라색, 스트론튬은 붉은색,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은요, 우리 풍선입니다. 풍선. 풍선은 라텍스라는 고무 소재와 그리고 끈, 그리고 헬륨이죠. 헬륨 아시죠, 선생님들?
네.
네.
헬륨이 바로 우리 그 가벼운 기체라서 떠오릅니다. 그리고 색소 이렇게 넣어주는 거고요.
어,
풍선이 만들어졌죠.
자랑하는 거군요.
<laughs>
풍선이 만들어지면은 이런데 이제 거는 것이 가능해요. 요런데 울타리에다 거는 거 가능하고, 그 다음에 동물에다가도 이걸 막 걸어줄 수 있어요.
음,
제가 한번 걸어볼까요? 버튼을 눌러가지고 닭이 나왔죠? 닭에다가 풍선을 딱 매달아가지고 여기 위로 날려보내는 거죠. 와,
하늘에 뜨네요? 실제?
하늘에 뜹니다. 네, 동물이 가벼워서 하늘에 뜬다는 그런 설정이에요.
어, 우와.
네, 벗었어. 역시 날아갑니다. 이렇게. 아, 근데 좀 천천히 날아가네요.
좀 무거운가 보네요, 확실히.
네. 다른 색 풍선도 이렇게 날아가고, 보라색 풍선 날아가고. 이 풍선이 또 터집니다. 터져. 이렇게 때리면 잘 안 터지는데 우리가 활로 쏘면 터져요, 얘가. 아, 터지죠. 예.
오,
어,
터집니다.
뭐 재밌는 놀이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네, 터집니다. 아, 한 번에 세 개를 터뜨릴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1타 3피.
오, 옆에서 <laughs> 1타 3피, 1타 3피.
일자로?
타다닥!
오, 오.
아, 보셨습니까? 아, 엄청나죠?
오,
예. 네, 선생님, 그 다음은요, 우리가 지금 보면 밭이 있잖아요. 밭. 비료를 만들어 볼 겁니다. 비료. 우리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뼈가루로 우리가 비료를 쓰는데 슈퍼 비료를 만들 수 있다.
정량을 지켜서 두 개를
그렇죠.
음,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하나씩만 해야 됩니다. 씨앗을 이렇게 놓고요. 호박씨도 좀 놓고 한번 비료 한번 써볼게요. 써보겠습니다. 아, 한 번에 자라요. 한 번에 다 커.
어,
나무도 슈퍼.
나무 엄청 잘, 아, 재밌겠다, 나무.
오! 야! 오, 한 방에 그냥.
와우, 뭐야, 이거.
크다.
이 비료에 대한 이야기를 신상쌤이 해주십니다.
와.
식물이 꼭 필요한 질소. 아, 우리 질산 암모늄이라고 되어 있죠.
오,
이걸로 식물들이 질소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식물이 자라는데 꼭 필요한 게 질소라고 해요.
음.
그래서 질소 비료가 필요한 것이죠. 자, 오늘은 화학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교육용 에디션에 있는 월드이긴 하지만 베드락 에디션에서도 설정을 켜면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잘 가세요. 안녕.
안녕.
잘 가세요.
안녕.